여러분 반갑습니다. 내 죄를 가까이 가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목을 구원의 비밀 세 번째 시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원의 비밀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오늘은 성경 읽어드리고 연관되는 부분만 말씀하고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짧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구원의 비밀 세 번째 시간 마지막 제목은 성경 말씀은 로마서 1장 17절, 본문 말씀은 계시록 19장 8절, 계시록 3장에서 4절에서 5절까지. 계시록 3장에 보면은 흰옷이 나와요. 그 다음에 계시록 19장에 보면은 세마포라는 것이 나옵니다. 오늘은 큰 제목만 말씀드리고 성경을 설명하지는 않고 마치겠습니다. 여지껏은 여기서 계속 어떤 것을 7대 복음의 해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계속 설명을 반복적으로 한번 똑같이 두세 번은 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은 하나님께서 큰 제목만 말씀하시라고 해서 합니다. 그리고 아직 이 말씀이 세상에 나올 단계가 아닌데 오늘 제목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되면 제게 하나님 마지막 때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얼마 전에는 아마 이거를 해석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저에게 사람을 그때는 아마 붙여주실 거예요. 그때 붙여주실 때는 방송에서 하지 않았던 개인적인 마지막 세마포라는 것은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서 아마 교육하고 마지막 예수님 마무리하실 것 같아요. 우리에게 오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목만 말하겠습니다. 큰 대제목만 말하고 자세한 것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세한 것을 설명하면 아직 때가 안 돼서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자, 제목이 마지막 세 번째인데 오늘이 구원의 비밀 마지막 시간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 흰옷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세마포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큰 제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국은 계급별로 돼 있어요. 이 세상도 계급별로 돼 있죠. 이 세상은 천국의 모형인데 계급별이죠. 이 세상에도 대통령부터 이렇게 다 장차관 이렇게 다 쭉 계급별로 나누어져서 저 밑에 국민 중에서도 계급별로 또 나눠지는 거예요. 하층까지. 이런 것처럼 천국이라는 곳도 계급별입니다. 그래서 과연 천국은 무엇을 갖고 가느냐, 무엇을 입고 가느냐, 두 가지. 무엇을 가지고 가느냐, 그 다음에 무엇을 입고 가느냐. 자, 가지고 가는 거는 먹는 거에 해당하는 거죠. 먹는 거. 세상에서는 먹는 거. 입는 것은 세상에 옷 입는 거. 이해가죠? 높은 사람일수록, 세상에서 높은 사람일수록 옷이 고급진 옷을 입는다 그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늘나라에서도 내가 무엇을 가지고 왔냐, 무엇을 먹고 왔냐. 먹었는데 가지고 있어야 돼. 간직하고 있어야 돼. 세상에서는 먹으면 어떻게 돼요? 육신은 성장하잖아요. 크잖아요. 그거를 세상에서는 가지고 있다고 그러고, 세상에서도 옷을 보잖아요. <clears throat> 그 사람의 옷 입고 있는 옷을 대충 보고 그 사람의 신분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천국은 이렇게 나누어져요. 너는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무엇을 가지고 왔느냐, 그 다음에 무슨 옷을 입고 있느냐. 천국에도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그런데 본문을 먼저 읽겠습니다. 오늘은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자, 계시록 19장 8절 제가 시간 관계상 칠판에 써놨습니다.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러면 성도 중에서도 세마포 입은 자가 있고 세마포 못 입은 자가 있다. 이렇게 나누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세마포라는 것은 무엇으로 짜여져 있느냐.
세마포는 아주 미세한 마직 천을 말하고 있다. 미세한, 촘촘한. 그러니까 거룩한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이 말은 세마포가 조직이 세밀하게 씨실과 날실로 이렇게 짜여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촘촘하면 촘촘할수록 세마포의 값어치가 나간다 그 말이에요. 그것처럼 이렇게 나누어져요. 천국에는 성도들이 가는데 거기서 흰옷 입은 자, 그 다음으로 세마포 입은 자 이렇게 나눠집니다. 오늘은 제목만 말씀드릴게요. 천국은 흰옷 입은 자, 세마포 입은 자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 세마포를 해석하려니까 구약을 가면 됩니다. 구약에는 누가 입었나를 찾아보시면 나와요. 그 다음에 로마서 1장 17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두 번째 믿음으로 사는 거다. 천년왕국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건다. 그 사람을 의인이라고 한다. 근데 그 사람이 사는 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행실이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옳은 행실, 어떻게 사느냐를 여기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세마포를 입었다 한다. 기억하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시록 19장 14절에 보니까 누가 세마포를 입었냐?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세마포를 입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계시록 3장 4절 5절에 보니까 세마포가 입은 사람이 안 나오고 여기에는 흰옷 입은 자가 나옵니다. 계시록은 마지막 신부에게 한 말씀이고 유대인에게 한 말씀이에요. 자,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계시록 3장에는 흰옷 입은 자가 나와요. 그 다음에 마지막 19장, 19장은 마지막이에요. 계시록 마지막 22장 전에 바로 마지막이에요. 19장에는 세마포 입은 자가 나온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직책이 다 갈려지는 거예요. 직책이. 그것도 감춰 놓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원의 비밀 세 번째, 천국은 성도들이 가는데 흰옷 입은 사람 또 갈라지는데 세마포 입은 사람 이렇게 갈라진다. 세마포를 계시록에서 계시록에 세마포 입은 자는 19장에 써 있고 그 다음에 흰옷 입은 자는 3장에 써 있고 사데교회에 따로따로입니다. 같은 사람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흰옷 입은 사람은 또 계시록에 또 한 무리가 또 나와요. 또 세마포 입은 사람은 요 한 무리뿐이에요. 세마포 입은 사람의 직책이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입을 입고 군대가 돼서 내려오는 사람이 세마포 입은 자가 군대가 돼서 내려옵니다. 언제? 여기 심판 때 내려옵니다. 그리고 세마포를 구약에는 누가 입나 봤더니 제사장하고 왕이 입습니다. 이해가셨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목을 두고 이런 큰 테두리 안에 제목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구원의 비밀 세 번째 시간 마지막, 오늘은 천국에는 성도들이 가는데 무슨 옷을 입었냐? 무엇을 가져야 되는 건 여지껏 설명했죠? 무슨 옷을 입었냐? 옷도 입어야 돼요. 무슨 옷을 입었냐? 그 다음에 세마포 옷을 입었냐? 이렇게 나눕니다. 흰옷 입었냐? 세마포 옷을 입었냐? 벌거벗었느냐? 벌거벗은 사람은 들어가지도 못하지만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일단 성도들 중에서도 흰옷 입은 자와 세마포 입은 자로 나눈다. 세마포 입은 자들이 천국에서 직분이 뭐고 직위가 뭐고 흰옷 입은 자의 직위가 뭔가 또 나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원의 비밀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